짝퉁으로 호칭되는 명품의 카피품을 제조 판매했다가 경찰이나 특허청에 적발되어 상표법 위반 피의자로 입건되어 재판을 받고 중형을 선고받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해외 유명 브랜드는 국내 지사도 설립해두고 있고 자체 법무팀은 물론이고 연계된 대형 로펌을 선임해 자사 상표권을 침해하는 짝퉁 판매 유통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수사기관에 제보하는 식으로 자사 상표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짝퉁 사건은 경찰에서 사건을 담당하기도 하지만 특허청 소속 특별사법경찰단에서 사건을 전담할 때가 많습니다. 구매자 제보나 수사기관 자체 수사를 통해 짝퉁을 제조 판매하는 관련자 사무실 위치나 신원이 확인된다면 판매자 사무실이나 주거지로 압수수색부터 나가 짝퉁 재고량을 확인하고 보관되어 있던 모조품을 모두 압수해갑니다. 피의자 휴대폰이나 장부, 컴퓨터 하드도 압수하여 포렌식을 진행하여 판매 기간이나 매출 규모, 공범이 있는지, 연계되어 있는 제조사나 도매상이 있는지에 관한 추가 수사도 진행합니다. 사건마다 다르겠지만 짝퉁 판매자는 압수수색을 당한 시점으로부터 대략 1, 2주 내로 특허청 사무실이나 경찰서 수사팀으로 출석해 피의자 조사를 받게 됩니다. 짝퉁 판매 경험이 있는 업계 관계자라면 잘 알고 있는 사실이겠으나 최근에는 짝퉁 판매로만 적발된다 해도 그 처벌 수위가 대단히 상향되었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초범이면 벌금, 재범이면 집행유예, 세 번째 정도 되어야 실형 선고를 받고 구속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초범이라고 해도 약식기소 벌금형으로 선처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대부분 불구속 구공판 처분을 받고 정식 재판 절차에 회부되어 피고인 신분으로 법정에 출석해야 합니다. 물론 초범이라면 재판에서 벌금형을 받을 수도 있겠으나 상당수 사건에서는 징역형의 집행유예형 정도를 받게 됩니다. 만약 상표법 위반 재범이거나 판매기간이 길고 매출액수가 높다면 이때에는 징역 1년 이상의 실형이 실제 선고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검찰청에서 짝퉁 판매 사건에서 피의자가 벌어들인 불법 수익 환수에 수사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차피 판매자가 사용한 은행 계좌 내용만 확인한다면 판매 기간과 수량, 매출액이 모두 확인된다는 점에서 검사는 피의자를 약식 기소해주지 않고 정식 재판으로 넘겨 거액의 추징금을 구형합니다. 즉 불법 수익 규모 산정에서는 비용이나 필요경비를 공제해주는 것은 전혀 아니라는 점에서 판매자 통장에 찍혀있는 매출액 전부가 짝퉁 판매로 얻은 불법 수익금으로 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경찰, 검찰 수사 단계에서부터 기소 전 추징 보정을 위해 판매자 명의 부동산이나 예금, 보증금, 차량에 대해 가압류를 걸어둘 수 있고 1심 재판에서 추징금 인용 판결이 나온다면 판매자 재산을 처분해 추징금을 환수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즉 상표법 위반 사건에서는 집행유예냐 실형이냐와 같은 형사처벌 외에도 거액의 추징금이 부과되는 상황을 피하지 못할 수 있으니 수사 단계에서부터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 조력이 꼭 필요합니다.
명품 카피 판매자의 홍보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짝퉁 판매자가 물건 홍보를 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최근에는 아예 짝퉁임을 대놓고 게시하기보다는 넌지시 암시하는 식으로 광고글만 게재한 후 1대1 DM이나 개인 문의를 통해서만 물품의 퀄리티나 등급, 상세 가격에 관해 안내하는 판매자가 많습니다. 광고 루트로는 인스타나 블로그 외에도 스마트 스토어나 오픈마켓에 광고를 올리는 유형까지 다양합니다. 물론 아예 자사몰 사이트를 개설해 놓고 대담하게 레플리카 샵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품 카피 제품을 판매하는 계정에서 제품을 구매했다면 구매자도 형사처벌을 받을까요? 실무상 본다면 명품 카피 짝퉁을 구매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해서 경찰에서 구매자들까지 입건시켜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수사 타겟은 제조, 판매, 유통업자들일 뿐이며 구매자들까지 모두 조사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계별 처벌 수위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명품 브랜드 짝퉁은 생산 제조를 한 경우는 물론이고 유통, 수입, 판매를 한 경우, 그 외에 SNS 포스팅이나 홍보 계정을 운영한 경우까지 수사기관에 적발될 경우 모두 상표법 위반으로 입건되어 처벌될 수 있습니다. 상표법에서 상표권을 침해하는 경우에 대한 벌칙 조항으로는 7년 이하 징역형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일단 생산 제조까지 한 경우가 통상적으로는 처벌 수위가 제일 높습니다. 공장이나 작업장에서 직접 짝퉁을 제작까지 한다면 아무래도 대량의 가품을 장기간 제작하여 도매상이나 소매업자들에게 유통하는 역할까지 했을 가능성이 높기에 죄질이 나쁘다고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자칫 압수수색 시점에 긴급 체포된 후 구속되어 조사 재판을 받게 될 수 있고 선처를 받아야 집행유예 정도이지 실형 선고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짝퉁 유통 판매 수입의 경우에는 영업기간과 유통 판매한 물량 개수, 총 매출액 규모에 따라 처벌 수위가 달라집니다. 소량을 단기간만 판매했다면 벌금형도 가능하겠으나 장기간 운영하며 억대 이상의 매출액을 올렸다면 선처를 받아야 집행유예 정도이고 자칫 1년 내지 1년 6개월 정도의 실형을 선고받게 될 수 있습니다. 짝퉁 판매 게시글을 SNS를 이용해 홍보했다 해도 역시 상표법 위반 공범이나 조력자로 입건되어 처벌받게 될 수 있습니다. 아예 판매자가 직접 홍보까지 한 경우라면 형량이 가중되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며 제3자가 대가를 받고 짝퉁 홍보글을 본인 SNS에 올려준 경우라고 해도 상표법 위반 공범으로 입건되어 벌금형 이상의 처벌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이나 카톡, 1대1 채팅 등으로 판매하는 데에도 걸리는 이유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구매자 제보를 받아 가품 판매자를 추적하거나 수사기관에서 직접 사이트나 SNS를 방문해 관련 증거를 수집하기도 합니다. 더하여 짝퉁 판매자가 게시해 놓은 은행 계좌에 대한 계좌 추적을 해보면 입금자 신원 확인도 모두 가능하고 오픈마켓 구매자 목록을 확인한다 하더라도 구매자 신원 확인도 전부 가능합니다. 경찰에서 마음먹고 구매자들에 대해 참고인 조사만 해본다 해도 판매자의 유통 판매 행위가 모두 확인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가방, 신발, 의류 카피 제품과 귀금속 카피 제품 처벌의 차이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는 귀금속의 경우에도 명품 브랜드의 반지나 목걸이, 팔찌의 카피 짝퉁으로 제작 판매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귀금속 모조품의 경우에는 장신구의 특성상 실제 금이나 은을 이용해 카피품을 만들고 귀금속의 특성상 생산 제조 단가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귀금속 카피 물품이라고 해도 퀄리티를 위해 18K 실제 금을 이용해 제조되고 세공 제조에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귀금속 짝퉁 판매를 하다 적발되면 이 역시 모두 압수된다는 점에서 판매자의 손해는 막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가방, 신발, 의류 등에 비해 제조 단가가 높고 실제 금과 은을 써서 물건을 만들기 때문일 것입니다. 매출을 올리고자 귀금속 장신구류 카피 물품을 제조 판매했다가는 형사처벌은 물론이고 물건 압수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이에 더해 기매출액에 대해서는 거액의 추징금까지 선고받게 될 수 있습니다. 특허청이나 세관, 경찰에서 조사받을 때 주의할 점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무상 본다면 특허청, 세관, 경찰에서 상표법 위반 피의자를 소환 조사할 때에는 이미 혐의를 증명할 증거나 관련자 진술, 구매자의 참고인 진술, 은행계좌 내역 추적, SNS나 사이트 게시물 캡처 등 모든 자료를 확보하고 있을 때가 대부분입니다. 무작정 조사에 가서 혐의를 부인하거나 모르쇠로 대응을 했다가는 판매 기간이나 수익 규모, 가담 범위 면에 있어서 불리하게 조서가 작성되면서 수사 범위만 확대시키는 상황을 자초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일단 명품 카피 짝퉁 판매 사건이라면 단순 벌금형이 아닌 집행유예 이상의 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판매 기간과 매출 규모가 큰 경우라면 자칫 실형 선고도 가능할 수 있고 거액의 추징금은 별도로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수사기관 조사 출석 시점부터 전문 변호사를 선임해 조사에 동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표법 위반 문제로 경찰 조사나 특허청 조사 연락을 받으셨다면 법무법인 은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